제이야. 어? 안녕하세요. 저 여기 있네. 제이야. 아, 아니네. 음. 아, 계단. 아이고.
아, 얘네 애 데리고 오겠다더니 왜 이렇게 안 와?
그러게 말이야. 회복이 덜 됐나? <clears throat> 뭐야? 병원에서 일 인 시위를 다 하고.
그러네?
어, 선생님, 우리 제이 딸 좀 수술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.
제이?
형, 이거 진짜 더 미루면 안 돼.
야, 너 자꾸 입 함부로 놀릴래?
뭐 이렇게 잘 보내?
이거 의료사고인 거 밝혀지면 우리 둘 다 날아가. 이거 더 문제 커지기 전에 재수술 빨리 하면 돼. 더 늦춰지면 진짜 큰일 난다니까.
이 사장님이 안 된다잖아, 이 새끼야.
아, 그냥 그럼 이대로 그냥 애 죽게 놔두라고? 그럼 일 더 커져. 형, 그럼 감당할 수 있겠어?
아우, 진짜 나더러 뭘 어쩌라고, 씨.
그러니까 내가 내가 이 사장님 다시 만나서 설득할게. 그러니까 자리만 좀 만들어 달라고 나한테. 이거 더 늦춰지면 제 얘기 죽이는 거야 그냥.
너 씨, 진짜 목소리 안 낮출래?
형, 우리 의사잖아. 걔 잘못되면은 우리 계속 의사로 살 수 있을까?
그만 좀 징징대, 이 새끼야. 이 일이 우리 둘만 좆대고 끝날 것 같아? 어? 그러다 대리수술 밝혀지기라도 하면 줄줄이 도미노처럼 다 나자빠지는 거야. 죄 없는 직원들까지 전부. 알았어? 정신 차리자, 광식아.
저희 선생님, 이게 다 무슨 말이에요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제, 제이가 왜요?
아,
대체 뭔 일이야?
우리가 의심했어야 했어.
어? 의심이라니.
대동맥 축착으로 혈관이 좁아지고 청색증까지 생겼을 땐 분명 걸을 때 고통이 있었을 거야.
어디 따로 불편한 데는 없지?
근데 그걸 모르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땐 의심했어야 된다고. 그 인간이 진짜 의사인지 아니면 사기꾼 새끼인지.
제임스, 일어나.
어떻게 된 거야?
수술실에서 사고가 있었대. 제이 제 수술도 아, 안 시켜준대. 그, 저 새끼들 저거 외부에 새 나가는 거 막으려고.
뭐?
어떻게 일어?
제가 제가 잘못했죠. 그 수술이 있던 주에 브이아이피 수술이랑 당직이 막 연속으로 몰아쳤었어요, 그때. 그러다 갑자기 뭐 예정에도 없던 환자의 환자 수술 일정이 생겨버리고.
천재 외과 의사 조성우.
네.
이 모든 게 다 만들어진 허상이었어. 조성우는 재경병원 창립자인 아버지의 엄격한 통제하에 의사로 길러진 전형적인 파락군 키즈야. 병원장이자 최고의 외과 의사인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병원을 상속받은 금수저 중에 금수저.
그 어려운 수술은 모두 임광식이 대신하고 그 영광은 조성우가 차지한 거지. 이 계속되는 대리수술 때문에 피로가 누적된 임광식이 하필 제이를 수술하는 그날.
거지. Vital check.
아직 안전해.
그, 우리 우리 피 있죠?
네, 뭐, 뭔데? 야, 어떻게 된 거야? 아, 어떻게 된 거냐고, 임마!
그러니까 그 애초에 임광식이라는 사람은 조성우의 대리수술을 왜 해주는 건데?
한국대 의대 수석 임광식이 아버지가 사기를 당해서 집안이 쫄딱 망했는데 재경에서 빚 다 갚아주고 학비에 생활비까지 풀로 지원해줬다는 거야. 졸업 후엔 바로 재경병원에 입사. 뭐 대충 짐작이 가지?
조성우 그 새끼 완전 악질이네. 돈으로 사람 발목 잡아가지고 그냥 자기 멋대로 막 그냥 조종하고 말이야 그냥.
그럼 이번 타겟은 확실히 정해졌네?
넙! 몸통은 따로 있어. 재경병원 이사장 이선미.
이사장님 좀 뵙게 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힘드십니다. 외부 일정이 있으세요.
어, 어 이사장님.
무슨 일이시죠?
어,
아유, 네.
이사장님, 우리 제이 수술 일정이 곧 잡힌다고 했는데 그냥 계속 기다리라는 말만.
아, 아우, 급한 수술이 제이만 있는 게 아니라서요. 저희도 최대한 한번 조정을 해볼 테니까 일단은 가 계시면은 연락을 드릴게요.
꼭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요?
어, 부탁드립니다, 이사장님.
예.
그렇게 쌓은 조성우의 거짓 명성에 재경병원은 환자가 끊이지 않았어. 돈 안 되는 환자는 한시가 급한 상황이라도 무한대기시키면서 수술을 미루고,
아유, 이게, 아유, 꽃감이네.
돈 싸질머지고 오는 환자는 병의 위중, 접수 순서 싹 다 무시하고 우선순위로 프리 패스. 뭐 이미 소문이 파다하더라고.
어, 난데. 야, 최 변호사 삼 순위로 올려, 삼 순위. 김 과장? 최 변호사 삼 순위로 올렸지?
아, 예, 그게 아직.
뭐 하는 거야? 빨리 올려.
예.
했어?
아, 그 한재희 환자는 어떻게 할까요?
걘 냅두라고. 걘 신경 쓰지 말라고. 에이씨, 올렸어?
네.